안녕하세요. 두번째인생입니다. 오늘은 뉴저지에서 뉴욕 출퇴근하는 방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맨하튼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뉴저지를 많이 선택을 하시게 되는데요. 그때 뭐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지역에서 어떤 것들이 좀 유용한지를 좀 알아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제 버스입니다. 버스는 제 생각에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위치에 상관없이 거의 다 있고요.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또 익스프레스 버스가 있어서 평소보다 좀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간격도 아침에는 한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버스를 놓치더라도 크게 시간적으로 차이가 별로 없고요. 그리고 출퇴근 시간에는 그 링컨 터널 앞이나 이런 쪽에는 전용 차로도 일부 운영을 합니다. 그래서 막히는 구간은 좀 빨리 지나갈 수 있게 해서요. 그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도착지는 그 Port Authority 터미널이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위치에서 가까우신 분들은 또 걸어가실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제일 무난한 게 버스인 것 같고요. 거리마다 좀 금액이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한 평균 편도 5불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테너플라이 정도 가면 아마 6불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저희가 잘 아는 포트리나 펠팍은 4.5불 정도면 비용으로 맞을 것 같아요. 다음은 패스입니다. 패스는 일종의 지하철 같은 건데요. 이제 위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뉴저지 쪽에서 안쪽 뉴저지가 아니라면 저널 스퀘어나 호보큰 요 위치에서 타실 수가 있고요. 이제 이 위에가 포트리고 이쪽이 펠팍, 이쪽이 레오니아, 뭐 더 위쪽은 테너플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호보큰 근처에서 타시면 좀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보셔야 될 게 여기서 타시면 이제 로우 맨하튼, 이 월드 트레이드 센터 있는 쪽으로 가시는 것도 있고요. 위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는데 요걸 타시게 되면 33번가까지 이제 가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사실 버스도 쾌적한데 뭐 패스도 좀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대신에 이제 특정 위치에서만 탑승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편도 2.75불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마 거리가 늘어나면 더 늘어날 텐데 저도 여기서는 타보지는 않아서 그 내용은 제가 뒤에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.
다음으로는 페리입니다. 페리는 이제 뭐 되게 특이한 경우긴 한데요. 여기 보시면 지금 뉴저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네 군데 정도에서 탑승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근처에 사셔야지 조금 용이하고요. 여기까지 또 버스 타고 와서 타는 거는 또 좀 번잡스럽잖아요. 그래서 여기 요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좀 페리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마 비싸서 그렇게 막 이용하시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페리는 아침 시간에 20분마다 오는 걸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탑승 시간은 약 타고 나면 10분 정도. 그러면 여기 미드타운 39번가 쪽에 내리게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주로 직장이 뭐 금융이면 아래쪽일 거고 뭐 IT도 이쪽에 좀 있고요. 그리고 뭐 이제 직장마다 다르시니까 요 기준으로 해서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, 단점은 어쨌든 이렇게 타는 곳이 좀 제약적이어서 좀 그게 문제고, 또 하나의 단점은 이제 편도가 11불이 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두 번 다 타면 하루에 20, 한 3, 4불 정도 되겠죠. 23불 정도, 정확히는 22.5불 정도 되는데, 그래도 저기 퀸즈에서 뭐 먼 퀸즈에서 그 기차 타고 오시는 것보다 싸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비싼 편입니다. 근데 이제 또 페리는 무료 버스를 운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 39번가에서 이제 뭐 안쪽 뭐 3번가, 3번 애비뉴나 이런 쪽으로까지 가시게 되면 이 버스가 운행이 되기 때문에 또 이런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페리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걸 보고 집을 구하시는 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는 자차인데요. 자차는 일단 문제는 주차비입니다. 주차비가 얼리 버드로 이제 맨하튼 어떤 데 넣으면 한 30불 정도 하고요. 그냥 기본적으로 60불 정도 하기 때문에 주차비 때문에라도 자차는 사실 어렵고요. 만약에 근무하시는 곳이 주차가 지원이 된다 그러면 고려해 볼 만합니다. 하지만 그래도 또 들어가는 게 뭐 당연히 기름값 들어가지만 톨비가 있거든요. 그러면 지도에서 보시면 이제 맨하튼에 들어갈 때 저희가 이제 크게 두 개 고려하는 것이 여기 링컨 터널, 요 해저 터널을 지나오거나 여기 조지 워싱턴 브릿지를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 근데 이때 이제 금액을 또 내셔야 됩니다. 보시면 조지 워싱턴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17불이고요. 피크 시간에 이지 패스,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 하이패스 같은 거 쓰면 14불, 그리고 여기 피크 시간이 아닌 시간에 12.75불 정도 나오고요.
그렇죠. 뒤에 보시면 아까 그 링컨 터널 같은 경우에도 뭐 그거 비슷하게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루에 일단 기본 17불을 쓰시는 거죠. 아침에 주로 가시니까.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사실 자차는 쉽지 않은 옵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버스가 제일 무난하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패스, 그 다음에 페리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차는 네, 크게 고려 안 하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뭐 버스는 워낙 정보가 많기 때문에 이제 따로 기입은 안 해놨는데요. 제가 댓글에는 같이 넣어놓겠습니다. 그래서 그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페리 정보나 이런 거 정확하게 위치를 아시려면 여기 페리 사이트 가시면 알 수 있고요. 패스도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가시면 정확하게 위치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집을 구하실 때 이제 결국은 여기서 몇 번가에 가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 32번가, 뭐 30번가 그 정도에서 50번가까지다 그러면 사실은 제일 좋은 건 요 링컨 터널 나와서 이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요 포트 어소리티 터미널로 오는 버스를 제일 추천을 드립니다. 근데 만약에 뭐 회사가 요 위쪽이다 그러면 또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오시는 방법들이 있죠. 이렇게 조지 워싱턴 다리를 건너서 이제 지하철 타고 쭉 내려오시는 방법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은 일단은 그 어느 정도 지역을 찍어 놓으시면 조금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사실 계속 오래 자주 이 맨하튼을 오고 가시려면 제일 좋은 건 버스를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그 집구하기 제가 1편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버스 볼 때 중요하신 게 이 검색하실 때 오전 시간으로 검색하셔서 그 실제 익스프레스 버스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보시면 좋아요. 익스프레스 버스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시간이 많이 차이 납니다. 왜냐면 익스프레스 버스가 없으면 모든 정거장을 서는데 한국처럼 문을 열었다 닫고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기는 다 서가지고 사람들 타는 거 다 기다려주고 그리고 또 출발을 하기 때문에 그 익스프레스 버스가 없는 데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위쪽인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건너와서 지하철 타고 내려오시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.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금액을 좀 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액 산정하실 때는 이제 15일 뭐 30일 이렇게 그 정기권 같은 게 있는데, 정기권 같은 거를 하더라도 결국은 제일 기본적으로 싼 게 정기권도 싸기 때문에 그런 입장으로는 저는 제일 좋은 건 버스를 탈 수 있는 지역을 고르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그 뉴저지에서 뉴욕 출퇴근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들을 좀 알아봤고요. 이거 가지고 집 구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